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멋지고 아주 기가 막힌 차를 가져왔습니다. 수입차를 500만원에 만날 수 있는 가격. 어떻게 보면 500도 안 주고 만나는 거죠. 오늘의 입고 차량, 미국의 대형 세단, 미국의 자존심, 미국의 최고 고급 세단 링컨 뉴 MKS 3.7 FWS 차량입니다. 멋지고 깔끔한 이 차량, 입고 상태 그대로 차주분께서 아주 관리를 잘했던 차량이고요. 순수 블랙 색상으로 전차주분께서 수리를 또 많이 해놓으셨습니다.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A급이고요. 내관 상태도 A급입니다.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입고 차량 준비된 중고차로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링컨만의 멋진 전면 시그니 그릴과 이 멋진 웅장함, 또한 이 당시 때 정말 많은 옵션들이 들어간 안전사양과 편의사양, MKS, 뉴 MKS입니다. 500도 안 주고 사실 수 있는 차량, 정말 최저가 차량이고요. 보다시피 순수 블랙으로 아주 중무장했습니다. 어설픈 체어맨, 에쿠스, 알페온, 오피러스, 제네시스 BH 이런 거 타실 바에는 그래도 이 링컨만의 고급스러움과 이 멋진 이 사양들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멋진 링컨 MKS. 아마 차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수 있는데요. 링컨은 미국 브랜드의 포드의 고급 상위 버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흔히 얘기하는 일본 차에 도요타 하면 렉서스가 있죠. 이것도 포드 하면 링컨이 고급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고급 사양으로서 편리한 옵션과 많은 사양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내외관 너무 깨끗하고요. 큰 돈을 들이지 않고 한번 미국의 감성과 이 멋진 이 감성을 한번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보여드려 볼게요. 전방에 주차 보조 전방 들어갔고요. 멋진 HID 미터, 이렇게 깔끔한 헤드라이트, 어디 뭐 돌방이라든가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본네트 역시도 블랙 색상으로 아주 깔끔하게 탔습니다. 참고로 이거 광택도 안 내고 세차도 안 하고요. 차주분이 타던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깨끗한 이 바디 상태 보십시오. 그리고 휠 타이어 휠 타이어도 멋지게 고객님께서 교체해 놓으셨고요. 블랙으로 이렇게 커스텀까지, 브레이크까지, 그리고 하체 보세요. 이렇게 고객님께서 차가 떠하셔갖고 이렇게 드럼까지, 디스크까지 다 바꾸셨습니다. 이렇게 캘리퍼 보시면 디스크까지 교체해서 디스크가 새 거죠. 보이시나요? 여기 보세요. 타이어 tread도 좋습니다. 쇼바도 보시면 간지 얼마 안 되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한데요. 자, 이만큼 관리를 하셨는데 왜 파셨냐? 요번에 저한테 제네시스를 구매하시면서 팔게 된 차량입니다. 워낙 제가 제네시스 맛집이고 또 싸게 내놨더니 흔쾌히 또 제네시스를 구매하시면서 이렇게 내놓은 차량이고요. 바디 역시도 돌빵 없이도 깨끗합니다. 링컨만의 멋진 마크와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광나는 거, 거울처럼 빛나는 이거 보세요. 국산차에 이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차가 뭐가 있을까요? 제네시스 BH, K9 아주 키로수 많거나 사고 있는 거, 아니면 에쿠스 VI, 아니면 오피러스, 그랜저 HG, 그쵸, HG가 딱 가격이 비슷하네요. 아니면 오피러스 키로수 많은 거, 제네시스 BH. 역시나 new기 때문에 확실히 구형티가 안 납니다. 그래서 이런 외관 상태도 깔끔한 차량이고요. 또 내구성도 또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 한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좋은 차량 한번 언젠가 한번 미국의 감성과 이 배기량 좋은 거 한번 타보고 싶으신 분은 한 번쯤 괜찮습니다. 참고로 이게 공식연비가 그 등록증에 9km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에쿠스나 우리나라 체어맨 이런 오피러스보다 연비가 더 좋은 거고요. 지금 현재 이 G90 모델보다도 어떻게 보면 연비가 더 좋다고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돼 있고요. 솔라가드 고급 프리미엄 틴팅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때도 이렇게 샤칸트가 이렇게 멋있게 들어갔네요. 이렇게 썬루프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뒷바퀴 역시도 깨끗하고 고객님께서 여기 보시면 디스크까지도, 여기도 보세요. 디스크 갈았죠? 이렇게 디스크도 갈고 팔 정도면 손님은 꼼꼼하시고, 그래도 아무래도 그러니까 손님이 요거 휠하고 해서 하체를 300만원 수리했다는 게 말이 맞습니다. 진짜 제가 디스크까지도 이렇게 못 봤었는데 이렇게 휠 타이어하고 디스크까지도 이렇게 갈 정도면 아무래도 손님께서도 애착심이, 그래서 이렇게 멋진 퍼포먼스 있는 차량. 그리고 또 대형 세단답게 한번 보세요. 이런 가죽 마감재 아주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이런 바디도 보세요. 옛날 다이너스티, 제가 다이너스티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제 다이너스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또 갑자기 이렇게 또 순간, 자 보세요. 제 다이너스티. 요즘에 택시3가 나왔는데요. 참고로 택시3를 저희 매장 밑에서 찍었습니다. 그래서 택시에 바로 나왔던 제 다이너스티 한번 영상 한번 찍어드려야겠네요. 조만간에. 요즘에 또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서 또 못 보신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실내와 가죽을 내외관을 관리 잘 된 멋진 차량. 푹신푹신합니다. 뒷좌석에 어우 열선. 오, 이게 2단인가요? 통풍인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2단으로 돼 있네요. 뭐 통풍 시트 들어갔나? 한번 내일 물어봐야겠는데 이거 통풍 시트인가? 신기하네요. 화살표가 하나 있고 세 개가 있긴 한데 이것도 오, 이렇게 이런 게 또 있네요. 깨알로. 역시 미국차의 감성은 멋집니다. 오, 진짜 이게 다이너스티 엔터프라이즈 시트처럼 푹신푹신합니다. 흔히 얘기하는 차에서 편리하게 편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감성 있습니다. 역시 보세요. 연식을 세월을 무색하만큼 관리를 잘 됐고요. 연식은 구형인데 디자인은 확실히 링컨답게 고급스럽습니다. 썬루프도 이렇게 들어갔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와이드처럼 멋지게, 이거 와이드 썬루프라고 해도 되나 모르겠네요. 요즘 국산차 같은 경우는 와이드 썬루프라고 하거든요. 그런 부분도 잘 돼 있습니다. 역시나 가죽 시트 깨끗하고요. 어디 해지거나 상처 이런 데 없습니다. 보세요, 이런 상태. 그래서 500만원짜리 차량이 가성비 이렇게 진짜 최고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우, 트렁크 공간은 또 장난 아니게 넓더라고요. 어우, PPF 역시나 PPF도 작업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시죠? 키가 없어도 문으로 열 수 있는 거 숫자로. 미국 차만의 또 멋진 이런 시스템. 그리고 펄감 장난 아닙니다. 펄 보세요. 이거 펄. 블랙 펄이라고 하죠. 블랙 펄. 이런 이 광빨이 도는 겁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광택기 한번 돌리면, 와, 이거 보세요. 광택. 광택 돌리면 아주 아주 반들반들할 겁니다. 이거 펄감 장난 아니고요. 미국 감성의 멋진, 여기 써있네요. 포드 자동차, 포드 세일즈 코리아 U 2014년 2200km. 무게 얼마 안 나가네요. 링컨 MKS Made in USA. 미국에서 만들었고요. 포드 정식으로 나온 듯 합니다. 이렇게 딱 나온 거 보니까요. 자, 그러네요. 확실히 제원표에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정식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당시 때도 우리나라에 링컨이 들어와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와, 이런 문짝에 다 일련 번호까지 이렇게 확실히 이 멋진 차량들은 틀립니다. 메모리 시트 보세요. 전동 시트 다 돼 있네. 이렇게 웨이도. 그리고 불, 와, Rear hood, 트렁크. 오, 요것도 다 전동이네요. 오, 발 이거 보세요. 트렁크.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까요? 오, 야, 시동 걸릴 때는 역시 미국 감성. 웅! 거니까 조용하네요. 키로수는 19만 400km, 현재 19만 400km고요. 깨끗한 이 실내 감성 계기판, 그리고 멀티 우드. 자, 볼까요? 이렇게. 요거 보면은 캐딜락의 에스컬레이트. 와, 핸즈프리부터 메모리 시트, cruise control, high beam, 그리고 블랙박스. 참고로 블랙박스도 보조 배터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할 수 있는 와이드 선루프라고 할 수 있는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깨끗한 이 멀티. 아, 제가 트렁크를 또 안 열어서 그렇구나. 이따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와, 트렁크 여니까 또 안 될 수도 있네요. 와, 이 광활한 트렁크 보십시오. 감히 말이 필요 없는. 와, 진짜 트렁크 넓네요. 골프백. 자, 두세 개는 거뜬히 들어가겠네요. 낚시 용품도 들어갈 정도로 크네요. 와. 그리고 이런데도 고급스럽게 이렇게 마감 다 돼 있습니다. 부직포로. 괜히 미국의 감성이 묻어나는 차량이 아닙니다. 이 곡선들 한번 보십시오, 진짜. 이 곡선들. MKS만의 멋진 고급스러운. 자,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진짜 조용하네요, 역시. 후방 카메라가 원래 안 나오나? 전차주분한테 물어봐야겠네요. 어우, 이거 안 나오면 뭐 사제로나 달아야죠, 뭐. 이건 한번 물어봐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차선 이탈 금방 나오셨죠, 여기? 이런 기능도 다 들어갔습니다. Auto parking, auto. 오, 주차 파킹 이런 게 있네요. 오토로. 그래서 이런 것도 다 들어갔고요. 자, 오디오 아시죠? 미국에 또 오디오 하면 또 시체죠.
제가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한지원님이
그래서 간다라는 네,
맞나 봐요.
다시. 자, 지금
반대로 이 1년 후에 이 질문을 받을 때
와, 이 스피커 역시 끝내주네요.
고 백동민 작가님의
눈물이 나는 이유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가죽 시트. 우리나라 차도 제네시스의 프리미엄 등급만 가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가죽도 돼 있고요. 역시 스마트 키도 세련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고요. 오우, 진짜 오 할 게 많네요. 리어 커튼도 자동입니다. 와, 와, 진짜 와밖에 안 나오네요. 이 오디오 시스템 마크도 또 있네요. 이 오디오 이름 뭐라고 했더라 했는데 미국 차들. 야, 여기 책자하고 차주분의 등록증하고 수리 내역서, 그리고 이 차주분이 최초에 이거 수리했던 내역서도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근 들어서 막 싹 수리해서 한 300만원 이제 발랐다고 하셨는데 저는 쉽게 믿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은 거 보니까 믿음이 가네요. 엔진 소리도 좋으네요, 진짜. 와, 시트 상태 보세요. 깨끗하죠, 진짜. 운전석도 깨끗하고요. 조수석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역시도 고급 감성 그대로 있습니다. 전동 시트고요. 자, 오늘의 입고 차량 가성비 좋은 MKS 뉴 모델입니다. 실주행거리 19만 킬로고요. 2014년 출고 정식 출고 등록한 차량입니다. 포드에서 멋있게 고급스러운 만든 링컨의 차량. 요즘 블랙이 대세인 거 아시죠? 지금 조명 아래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 제가 차를 뒤로 한번 빼서 보여드려 볼까요? 이 어두움에 있을 때 얼마나 더 맛있나? 저렴한 가격에 멋진 미국의 고급 세단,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좋은 멋진 이 MKS. 아직 개인 차량입니다. 그래서 부대 비용도 저렴하고요. 좋은 가격에 좋은 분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후진해서 엔진룸, 그리고 제가 이 광택을 안 낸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먼지가 뽀얗게 앉아갖고, 아, 나오네요. 안 움직여졌구나. 뭐라고 뭐라고 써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전동 풋브레이크도 있고 정말 옵션 이 링컨만의, 자, 저 조명 아래 있을 때하고 틀리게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게 이제 빛을 받으면 이 하얀 먼지 때문에 제가 뿌옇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찍은 겁니다. 그래서 그 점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요거는 본네트를 어떻게 여나? 여기서 여나? 여기서 여네요. 자, 열어봐 드리겠습니다. 자, 멋진 미국 차의 링컨 차량입니다. 항상 이런 영상을 보여드림으로써 더욱더 고객님과 믿음을 신뢰해드립니다. 이 엔진도 깔끔한 거 보십시오. 와, 멋지지 않습니까? 진짜 엔진도 깨끗하게 타셨네요. 제가 봤을 때는 어디 크게 누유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야, 이 엔진 소리 진짜 끝내주네요. 괜히 이 3700의 이 멋진 차량, 오늘의 입고 차량이었습니다. 타시다가 그냥 폐차장에 갖다 줘도 되고, 만약에 타시다가 누군가 살짝 박아주면 아주 thank you죠. 한번 살짝 운전해 봐 드릴까요? D. 이것도 투톤 리어 가드가 들어갔네요. 엔진 소리 하나도 안 들리시죠? 와, 밖에서도 안에서는 하나도 안 들립니다. 와, 이런 정숙함이 있네요. 연식은 무색한 차량, 오늘의 입고 차량이었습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오늘의 멋진 MKS 링컨 차량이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보기보다 멋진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